안녕하세요. 신새봄입니다. 이번 영상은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자, 현재 시각 이월 구일 목요일 오후 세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업비트 차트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장이 다 하락을 하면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동안 정말 많은 종목들이 연초부터 계속 상승이 나와주고 랠리를 이어갔기 때문에 사실 이런 단기 조정, 단기 하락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오지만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계좌가, 우리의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다는 점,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기적으로는 하락이지만 이 시기에 우리가 매수를 또 잘 하면은 상승으로 이어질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냐하면 길게 봐서는 급등할 종목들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자, 일단 엑시인피니티 일월 중순에 상승이 나와줬고요. 이 관련한 뭐 샌드박스는 꾸준하게 상승 보여주고 이월에도 한 차례 큰 상승 나왔고요. 디센트럴랜드도 연초부터 꾸준히 상승해줬습니다. 자, 보라도 한번 볼까요? 자, 보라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게임주들이 강세를 보여줬어요. 자, 여기에서 앱토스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자, 지금 코인 시장의 화제는 뭐니뭐니 해도 앱토스다. 그러면서 자, 디파이 엔에프티에 이은 다음 주자 메타죠. 다음 주자를 찾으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이 게임 관련 코인이 바통을 이어받은 것으로 관찰이 됩니다. 앱토스뿐만 아니라 엑시인피니티, 보라, 샌드박스, 엔진과 같은 게임 관련 코인들이 정말 강세를 보여줬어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차트를 보셔도 아실 거고, 저희 가족방에서도 이 엑시인피니티 그리고 뭐 이런 앱토스 수익 인증이 정말 많이 올라왔어요. 뭐 오십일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자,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급등이 나올 타이밍에 일월 달에는 정말 매수 진입을 자주 들어갔습니다. 그만큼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타이밍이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 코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매도 사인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에 매도 사인 드리고요. 그 이후로 이렇게 수익 인증이 올라온 건데요. 자, 구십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뭐 팔십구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뭐 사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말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뭐 단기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으로 제가 섹터를 나눠서 관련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매수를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단기 조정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이 엑시 인피니티에 대한 대응을 함께 이어나가면서 다음 섹터, 이 일 분기에 또 상승할 종목에 함께 진입 들어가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이 더 극대화 되실 거라는 거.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가족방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 추천, 뭐 매수 진입 그 전에 이렇게 해외 공시, 이런 공시에서 나온 자료들과 번역본도 같이 공유를 해드려요.
자, 틈틈이 읽어보시면서 앞으로 이월장 그리고 일 분기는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함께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샌드박스를 한번 볼게요. 자, 샌드박스는 이 게임 관련주 중에서도 올해 들어서 급등과 함께 이 생태계가 견고해졌다, 이런 평가를 듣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영향을 엑시 인피니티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에이아이 섹터가 정말 뜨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 관련한 종목들도 따로 분류를 해서 리스트를 올려드렸는데요. 뭐 빌 게이츠를 포함해서 일론 머스크, 그리고 페이스북의 마크 주커버그, 정말 많은 유명 인사와 기업들이 이 에이아이 섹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뭐 돈은 당연하고요. 뭐 천문학적인 돈은 당연하고 대형 투자자들, 이 고래들 또한 이 인공지능 섹터에 이천이십삼 년 뜨거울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어요. 그런 자료들은 뭐 이런 해외 공시를 포함해서 국내 뉴스에서도 이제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코인도 이미 급등이 나와준 종목들이 많은데요. 자, 게임과 이 에이아이가 만났을 때 어떻게 될까요? 얘기만 들어도 엄청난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요? 자, 재작년에도 뭐 블록체인이다 메타버스다 하면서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세를 보여줬고 여기에 당연히 게임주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에이아이에 주목을 하면서 원래도 존재했지만 대중화가 된 게 이번이 처음이다. 이 모델들이 곧 우리가 사용하는 일상 소프트웨어에 통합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대중화라 함은 우리 같은 시민들도 일상 속에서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소프트웨어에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는 거고요. 이거에 따른 기대감이 결국 주가에 반영이 되어서 상승을 하고 우리가 이 주가가 오른 종목에 탑승을 해 있으면 우리가 수익을 내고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기업들 그리고 대형 투자자들이 지금 자금을 막 투입을 하고 있는데 뭐 오천억 그리고 각종 서비스를 내놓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수혜를 받는 섹터가 또 생깁니다. 여기에는 저는 게임주가 당연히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 타이밍을 잘 잡아가시기를 바래요. 자, 많은 게임 회사에서 당연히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통한 게임들을 연구 중이고요. 조만간 이 상반기 삼월 이후에 나올 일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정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일정이 다 진행이 되고 어떠한 이슈가 벌써 우리가 검색하면 다 나와버렸을 때는 그 호재가 호재가 아닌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재료로서 효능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리는 자료 하나하나 확인을 하시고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을 때 함께 진입을 하시면 어, 좀 수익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외 공시에서도 지금 현재 이 게임 관련한 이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이 무섭다라는 내용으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가족방 링크와 함께 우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가격까지 어, 전송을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도 많이 내시고 수익 인증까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저희 가족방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하시면서 일월의 상승장 동안에 다양한 정보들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어, 많은 시너지를 냈어요. 저 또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특히 코린이 여러분들, 다들 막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도대체 언제 가져가나 좀 고민이신 분들께서는 어, 망설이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파란불이지만 여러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어, 이 게임 관련 코인, 그리고 이 엑시인피니티, 그리고 그 다음 상승 가능성이 높은 이 에이아이 섹터 관련 종목 리스트 함께 공유 받으세요. 제가 연초부터 이렇게 섹터를 하나하나 분류를 해서 그 해당 섹터에 관련된 종목을 추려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따라서 함께 매매하시면 우리 코린이 여러분들도 이 흐름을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를 하실 때 아, 맞다, 이러한 섹터가 있었고 이러한 종목은 여기에 포함이 됐었지 하면서 이 뉴스를 보고 뭐 혹은 해외 공시를 혼자 보면서도 잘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훈련이 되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 엑시인피니티 지금 보면은 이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서 많은 종목들이 정말 폭락을 할 때 함께 폭락을 했다가 지금은 이 에프티엑스 악재 이전의 가격으로 회귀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을 받고 더 상승할 것으로 보이지만 지금 이번 달 이월 목표가 제가 설정을 해놨는데 이 이월 목표가 확인하시고 이제 넓게는 삼 분기 목표가 그리고 상반기 목표가까지 설정을 하시고 음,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저희 가족방에서 이야기 나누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신새봄이었습니다.